전등 같은 경우는 특히 사람을 썼을 때 조금 더 비용이 큰 것 같아요. 매립등 같은 경우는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네이버에서 사면 삼천 원, 오천 원 뭐 그 정도 하지 않을까. 삼천 원짜리 바꾸는데 두 개 합쳐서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여기다 십만 원을 쓴다. 그건 제가 또 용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배 같은 거는 도구도 없고 기술도 없으니까 제가 시도를 안 하는 것 같고, 페인트도 예전에는 해봤는데 생각보다 시간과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서 그 부분도 사람을 쓰고 있는 것 같고, 수리는 뭐를 돈 내고 해라 마라를 제가 말씀드리기보다 이왕이면 처음에는 직접 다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은 전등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립등이 <laughs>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 어둡게 나오지만 구독자분들은 제 얼굴을 보러 온다기보다 제, 예, <laughs> 제 얘기를 들으러 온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계약도 해야 되고, 그 세입자분이 여기 전등 좀 바꿔달라고 해서 여기 매립등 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립등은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예전에 이 매립등이라는 거 자체를 몰랐거든요. 제가 개념이 없었을 때 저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아, 저런 거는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 건가 그런 것도 제가 잘 모를 때여가지고 집에 있던 매립등, 이거는 <clears throat> 매립등이 화장, 화장실 전등 바꾸려고 했는데 잘못 사가지고, 하지만 여기 주방 쪽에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던 다이소에서 산 전기장갑 얘를 꼭 끼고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교체할 땐 높이 올라가야 되니까 동네의 주변을 살펴보면은 의자가 하나씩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사다리를 챙겨 다니지 않고 의자를 하나 <laughs> 주워 와가지고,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거 뭐 제가 갖다가 쓰는 건 아니니까 한 삼십 분만 쓰고 그대로 갖다 놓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가 크지 않은 관계로 매립등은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한 구조더라고요. 누구한테 설명할 정도는 아니긴 한데 장갑을 끼고 이 틈 사이로 날카로운 걸로 좀 빼내면 될 것 같은데 제 손톱이 별로 없어가지고 드라이버를 챙겨온다는 게 드라이버를 안 갖고 왔네. 그럼 굴러다니는 나사를 하나 집어다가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이 클립이 걸려 있거든요. 클립을 당길 때는 조심히 내 손등을 찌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요것만 바꾸면 되는데 바꾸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전등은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꼈지만 달려있는 것만 여기 눌러서 이렇게 빼는 걸로. 빼면은 혹시 크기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대보고, 어, 크기가 딱 맞네요. 육 인치 매립등으로, 뭐 방습등으로 <laughs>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저는 집에 있는 게 방습등이어 가지고 이걸로 교체를 요 두 가닥 있는 선에 끼우면 제가 생각하기론 될 것 같은데 어, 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거를 요 위쪽에 구멍에 클립을 최대한 민 다음에 요 구멍 사이로 해서 클립이 이렇게 내려와 있으니까 얘를 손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쏙 넣고 클립으로 물고 있는 형태로 <laughs> 매립등이 있더라고요. 이걸 몰라가지고 저는 복잡한 구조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단순한 구조였던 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클립으로 꼭 하다가 조심할 점이 이 클립이 클립 잘못 누르다가 내 손등을 내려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클립을 껴서 오 이렇게 하면 교체를 완료. 이건 잘 되니까 저 앞에 있는 거를 하나 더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를 사실 뭐 돈 주고 해도 되는데 이런 클립으로 하나 주운 걸로 해서, 전기는 웬만하면 사람을 쓰면 당연히 좋은데 오늘은 시간도 되니까, 그리고 이걸 다행스럽게도 어려운 작업이 아니어서 두 개나 있네. 특이하게 두 쪽이 빨간 선으로 들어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두 개를 다 꼽으면 되겠네. 전기는 사람 부르면 좀 비싸더라고요. 돈이 아까워서라기보다 <laughs> 이럴 때 영상도 찍으면서 저보다 더 설명을 잘해주는 분들이 있겠지만 꼭 이렇게 끼고 잘 됐는지, 얘도 교체를 했더니 얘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저 같은 비전문가도 등 교체하는 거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하는데 사람 부르면 이거 뭐 최소 한 십만 원, 한 개당 오만 원씩 받지 않을까. 뭐 알아보진 않았는데 일반적으로 전기 공사를 알아보면 당연히 그분들은 저보다 실력이 있고 더 안전하게 해 주시겠지만 전등 가는 거 정도는 직접 하면 조금 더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립등은 그럼 밝아진 것 같네요. 매립등 바꿨으니까 오늘 일과는 마치면 될 것 같고, 이따가 저녁에 돌아가서 계약서 쓰러 부동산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전등을 다 갈았으니까 이제 일단 저녁에 계약서만 쓰면 되는데, 그래도 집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제가 처음에는 수리할 때 저도 모르니까 그 기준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웬만한 건 요새는 사람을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할 생각은 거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배가 불러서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어느 정도는 배가 전보다 불러진 것도 있지 않을까. 다 제가 수리를 하면 거기서 배우는 것도 있을 거고 제 실력이 늘어나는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 또 제가 하면 그게 일이 되니까 제 스스로가 임대업자라는 생각, 월세 임대인 그런 포지션으로 살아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작가라고 말씀드렸듯이 저는 글을 쓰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정체성에 대해서 자아 확립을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수리할 때 에너지를 쓰는 것보다 다른 곳에 글 쓰고 교육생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시간을 더 할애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전등 같은 경우는 특히 사람을 썼을 때 조금 더 비용이 큰 것 같아요. 매립등 같은 경우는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네이버에서 사면 삼천 원, 오천 원 뭐 그 정도 하지 않을까. 삼천 원짜리 바꾸는데 두 개 합쳐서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여기다 십만 원을 쓴다. 그건 제가 또 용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배 같은 거는 도구도 없고 기술도 없으니까 제가 시도를 안 하는 것 같고, 페인트도 예전에는 해봤는데 생각보다 시간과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서 그 부분도 사람을 쓰고 있는 것 같고, 수리는 뭐를 돈 내고 해라 마라를 제가 말씀드리기보다 이왕이면 처음에는 직접 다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제 얘기보다 더 값진 교훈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도배, 장판, 페인트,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타일, 전등 이런 것들을 저도 처음에는 제가 직접 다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아, 내가 해보니까 요거는 사람을 써서 돈을 내고 해도 되겠구나라는 선이 하나둘씩 잡혔던 것 같아요. 수리비에 있어서는 되게 비싸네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해보니까 생각보다 돈을 들일만 하구나 라고 생각이 든 게 대부분 그래서 놓게 된 것 같아요. 문짝 교환이나 손잡이나 콘센트 이런 것들도 저는 웬만하면 손을 안 대는 것 같고, 온 김에 이 전등만 하려고 금방 시간을 들여서 한 십만 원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전등은 제가 좀 직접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 김에 요 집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우리 임대업 하시는 분들이 월세 밀리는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